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드디어 와노쿠니 에피소드 기나긴 전개가 끝나고 와노쿠니 대전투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코즈키 오뎅 일지에서 언급된 거대한 싸움의 주역, 최악의 세대들이 사왕들을 쓰러뜨릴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영상은 사왕을 쓰러뜨릴 최악의 세대 기술 영상입니다. 원피스 천화에서 류오를 일으킨 최악의 세대 루피는 레드록이란 기술로 일반적인 타격으로는 타격을 입지 않는 지상 최강의 생물 카이도에게 충격을 줬는데요. 이러한 루피의 공격으로 카이도는 루피를 보며 로저, 오뎅, 샹크스, 흰수염, 록스 등 자신을 상대할 수 있는 인물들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후 카이도에게 기어 포스를 선보였지만 카이도가 받은 충격은 미비했었는데요. 그래서 현재 루피는 더 강한 기술을 사용해야 하는데, 많은 독자는 류오를 입힌 기어 포스의 킹콩건 또는 기어 세컨드 레드호크, 기어 서드 레드록 같은 기술처럼 기어 포스 버전의 레드 기술을 사용하여 카이도의 단단한 피부를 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최악의 세대 조로는 코즈키 오뎅의 검이자 사용자의 류오를 방출하는 검 엔마를 사용해 새로운 기술로 류오를 최대로 방출하여 카이도를 벨 것으로 생각하는 와중, 많은 독자는 루피와 조로 이외에 다른 최악의 세대들이 카이도를 어떻게 상대할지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저는 루피와 조로를 제외한 최악의 세대 키드, 로우, 킬러가 지상 최강의 동물 카이도와 강철 풍선이라 불리는 빅맘을 어떻게 상대할지 추측해보겠습니다. 최악의 세대이자 삼선장 중 한 명 유스타스 키드는 현재 많은 독자가 카이도를 상대할 수 있을까 의아해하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인데요. 루피처럼 류오를 익힌 것도 아니며 지금까지 보여준 것이 별로 없으므로 많은 독자는 키드가 카이도를 어떻게 상대할까 궁금해합니다. 원피스 1001화에서 키드는 오니가시마 성내 철조가리를 전부 끌고 와 로봇을 만들어 펑크바이스라는 기술로 카이도를 짓뭉갰었지만 효과는 미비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키드가 지상 최강의 생물 카이도와 강철 풍선이라 불리는 빅맘의 단단한 피부를 뚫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로는 키드의 능력과 오다의 떡밥 때문입니다. 키드의 능력은 금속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능력으로 현재 키드는 오니가시마의 성내 모든 철조가리를 끌고 모았습니다. 키드가 모은 철조가리가 단순한 철이라면 강철처럼 단단한 카이도와 빅맘에게 효과를 주지 못하겠지만, 현재 오니가시마 성내에 있는 철조가리들은 특수한 광석이 포함된 주철광으로 키드가 주철광을 이용한다면 카이도와 빅맘의 피부를 뚫을 수 있을 거로 추측하고 있는데요. 현재 카이도가 지배하는 와노쿠니는 특수한 광석이 포함된 주철광을 이용해 무기를 만들고 있는데, 와노쿠니의 무기는 성능이 좋아 세계 정부도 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철광은 일반적인 강철보다 더 단단할 것으로 추측하고 있으며, 키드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오니가시마 성내에서 끌어모은 주철광과 자신의 무장색 패기를 더하여 카이도와 빅맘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최악의 세대이자 삼선장 중 한 명 트라팔가 로우는 원피스 1001화에서 대사로 언급한 듯이 드레스로자 에피소드에서 도플라밍고를 상대한 것처럼 체외가 아닌 체내를 공략하는 기술 감마나이프와 같은 기술로 카이도와 빅맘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최악의 세대이자 키드의 적단 부선장 킬러는 조로와의 대결에서 졌던 전적이 있지만 자신의 무기를 사용하지 않은 핸디캡이 있었기 때문에 킬러의 실력은 아직 정확하게 알 수 없는데요. 하지만 선장과 부선장의 실력이 비슷하게 설정되어 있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킬러 또한 키드와 비슷한 실력으로 카이도를 상대할 특별한 기술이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와노쿠니에서 사황 카이도와 빅맘을 쓰러뜨리고 이후 정상결전보다 더 거대한 싸움의 주역이 될 최악의 세대. 앞으로 최악의 세대 활약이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